간니닌니 패밀리.
안녕하십니까? 지금 리은이와 엄마 아빠가 함께 어딘가로 가고 있습니다. 사실 저희 초대받았어요. 과연 누가 저희를 초대했을까요? 두근두근 문 열고 올라갑니다. 음? 초인종도 눌러보기 전에 연예인 집 문이 그대로 열려있다! 깜놀! 어머! 야! 배우 박광현 님입니다. 이분의 활약상 잠시 보시죠. 어머 어머, 꽃미남 청춘 스타! 가수로도 앨범도 냈었다는 거. 그리고 몇 해 전 보이스 트롯에서 트로트를 선보이며 새로운 도전을 한 분입니다. 어이구, 노래도 너무 잘해요. 얼마 전 가족의 일상도 공개됐었죠. 아유, 너무 예쁜 가족입니다. 바로 그 유명한 연예인 집에 저희가 초대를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? 구름이가 엄청 반겨주네요. 어구어구 귀여운가. 우리 쏘미도 데리고 올 걸 그랬나봐요. 쏘미처럼 완전 똥꼬발랄? 박광현님 딸 하온이가 간니닌니의 엄청난 팬이라고 하네요. 간니닌니 패밀리 영상을 매일 본다고 합니다. 구름이도 너무 귀염귀염. 아이고, 구름이 선물도 가지고 올 걸 그랬나봐요. 리은이는 하온이 방에서 여러가지 게임 중입니다. 처음 만나는데도 빨리 친해져서 엄청 잘 놀고 있습니다. 해적왕 게임도 하고 할리갈리 등 재밌는 게임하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죠. 그런데 가은이 언니는 어디로 갔냐고요? 가은이, 에이구, 학교가 아직 안 끝나서 오늘 함께하지 못했습니다. 다음에 꼭 같이 하기로. 숨바꼭질이 빠져서는 안 되죠? 암요 암요. 어디를 숨을까 엄청 고민 중인 리흔이. 빨리 숨어, 이거. 그러다 바로 들켜. 거기 거기, 응. 아, 거기! 두리번거리지 말고! 어이구! 어이, 펄쩍펄쩍 뭐해? 하온아, 잘 찾아봐. 어머, 까꿍. 이런, 바로 들켰네요. 이번엔 하온이가 숨었는데, 어머어머, 그 와중에 어쩜 집이 이리 깨끗한지. 오늘 집에 가는 대로 간니닌니네 집 대청소해야겠습니다. 반성합니다. 리은이와 하온이가 열심히 재미나게 놀고 있는 사이 엄마 아빠는 뭐하고 있었냐고요? 어른들끼리 수다타임 열렸죠. 어른들 대화를 찍을 시간 없이 여러 이야기 재밌게 나누다 보니 시간이 훌쩍 지나가고 있었습니다. 하온아, 아이고 좀 봐줘. <laughs> 그래, 맞아. 위로 올라갔었지. 그리고 내려왔어. 어디에 숨었을까요? 커튼을 뒤지는데요? 아이고, 거기, 저기 조금만 더 보면 되는데요. 그럼 그렇지. <laughs> 어머, 그거 뭐야? 하온이가 시범을 보이고 있는데 궁금 궁금 뭘까요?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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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리고. <laughs> 어머 어머, 솜사탕 기계네요. 아이고, 맛있겠다. 리은이가 선물로 준비해간 간니닌니 보석 십자수 엄청 초집중하면서 만들고 있습니다. 예쁘게 잘 만들어봐요. I am ground 지금부터 시작. 하온 둘, 하온 하온. 엄마 셋, 엄마 엄마 엄마. <laughs> 이렇게 기념사진도 찰칵 찍고, 아이고 이쁘네.
딩동댕동.
시간이 왜 이리 빨리 지나갔는지 벌써 해가 졌습니다.
괜찮은 거야? 119 119 119.
선물도 받았습니다. 아유, 감사해라. 앞으로 동네 친구로 자주 만나기로 했어요. 다음에는 저희 집으로 놀러오세요. 이게 끝이 아니었으니.
섬마을의 한 소녀와 총각 선생님 이야기, 부엌에서 들리던 엄마의 그 노래 오늘따라 눈물이 납니다. 봄처녀를 무심히 데리고 간 그 세월이 너무 미워요. 감사합니다.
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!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. 꼭이요.